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예능 사상 최초로 자녀 성교육 과외 프로그램을 저희가 <laughs> 만들었습니다. 내 아이의 인'성교육 마법의 성 온라인 제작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마법의 성에서 진행을 맡고 있는 장윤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마법의 성에서 진행을 맡고 있는 도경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그 방송에 앞서서 온라인 제작 발표를 통해서 우리 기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요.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우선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자, 마법의 성은 칠월 십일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이 채널에서 첫 방송이 되는데요. 대한민국의 엄빠들이 혼란스럽고 어려워하는 이 성교육의 가이드를 감히 저희가 제시할 예능 최초 성교육 과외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두 부부가, 저희 부부가 엠씨 진행을 맡게 됐고요.
음.
저희와 함께 해주실 연예인 가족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안재모 씨, 네, 김미려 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바 씨, 그다음에 김병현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분들의 자녀들까지 함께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어, 가족 대표로 출격을 하게 됐어요.
음. 그럼요. 예.
음.
성교육이 필요한 가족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분들을 대신해서 대표로 이 자리에 함께 해주고 계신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
정말 만나기 어렵다는 성교육 일타 강사 선생님까지 함께할 예정이니까요.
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마법의 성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온라인 제작 발표회를 통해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예, 살짝 인사는 드렸지만 그래도 한 분 한 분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네네네.
네.
어, 안재모 씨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재모입니다. 어, 저희 서영이와 서빈이와 그리고 저 안재모가 우리 아이들의 인성과 성교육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아,
네, 김병현 씨.
김병현 씨.
아, 안녕하세요. 네, 전직 야구 선수 김병현입니다. 아, 저희 두, 첫째 아들 태훈이랑 함께 그 어렵다는 성교육을 배우러 왔습니다. 네, 태훈이 인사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병현 아들 김태현입니다.
아!
어, 거기까지.
우리 미려 씨. <laughs> 네, 미려 씨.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개그우먼 김미려고요. 여기 옆에 아름다운 이 소녀는 저희 딸, 첫째 딸 정모아입니다. 후후! 후후!
반갑습니다. 네.
어, 정말 좀 우리 딸이 좀 쑥스러움이 많긴 하지만,
샤이예요. 어.
음,
예, 그래도 이 마법의 성에 나와가지고 제대로 된 성교육도 받고 또 이렇게 딸과 같이 좋은 추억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laughs> 네, 우리 에바 씨.
네, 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네, 저는 어, 어렸을 때 일본에 있었고 그 다음에 영국에 있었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아들 둘 엄마인데요. 그 성교육이 외국에서 그리고 한국에서 어떻게 다른지 조금 비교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또 어, 지금 세대가 성교육이 완전 우리 때랑 달라져서 그런 것도 궁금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싶어서 우리 아들, 첫째 아들 준이랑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이제 연예인분들의 이제 자녀분들이 함께 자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
이 딱 요 나이부터 이제 성교육이 필요한 나이여가지고 저희가 정말 엄선하고 예, 어렵게 모셨어요.
음. 그렇죠. 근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저희 둘을 포함해 가지고요, 어, 노멀한 가족이 없습니다.
예.
예, 다들 개성들이 워낙에 확실한 뛰어난 그런 분들과 함께 방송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과연 이 마법의 성이 어떤 방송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요.
음.
음. 저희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그리고 하영이가 한번 울었어. 자기는 커지기 싫다고.
어. 아,
자기 아이패드로 다 눌러놓으면 재워놓고 제 걸로 그러고 있거든요.
어,
진짜 그리고 애들이 자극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
이 공부하면서 되게 충격 먹었거든요. 제일 충격 먹었던 거는 이게 성교육을 사교육으로 한다고? 이 부분이었던 거예요.
아,
성교육을 사교육으로 한다고? 이 부분이었던 거예요.
아, 그거 자리가 안 나더라고.
들으셨죠? 네.
꽉 차 있어, 스케줄이. 그분의 스케줄이 풀로 다 차가지고.
그분이 이시훈 선생님이에요.
저희 스튜디오에 오십니다.
그래요. 너무 잘 됐다. 귀한 분 만난다.
네.
하실 생각이세요, 두 분은?
해야죠. 그 성교육이라고 생각을 하면 때가 되면 가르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애가 궁금해했을 때 노출을 시키는 게 맞는지부터가 헤매는 거예요.
음,
아직까지도 우리는 하늘의 별을 따서 엄마 배에 집어넣어가지고 네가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앉았으니 이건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 이성과 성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거를 우리 부모가 몰랐으면
엄마 배꼽에서.
음,
좋겠다라는 암묵적으로 그냥 네가 알아서 셀프로 알아가라 이런 관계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음,
어, 난 그건 아닌 것 같아.
음, 그,
너무 셀프로 너무 집착할 수도 있잖아요. 궁금해하는 거는 노출을 시켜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 그리고 가린다고 될 일도 아닌 거잖아요.
음, 음. 이 게임이 진짜 문제긴 하더라고요. 나쁜 짓을 하려고 하는 어른들이 같이 초딩인 것처럼 들어와 있는 경우가 엄청 많고,
그런 애들을 이용해가지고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어른들을 아주 그냥.
역시 큰일 났네.
음.
왜?
오늘 가서 핸드폰 한번 쓱 한번.
이야기를 잘 해야지. 연우한테 제가 그걸 얘기를 해주긴 했어요. 내 몸을 보여줘서도 안 되고 남의 몸을 보여달라고 해서도 안 돼. 그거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지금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
계속. 어. 이 정도 되니까 아예 안 보여준다고요.
<laughs> 그만하라고요 이제.
어. 연우 친구들이 벌써 이, 이성한테 고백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사귀자고?
요즘은 그러면은 자기가 거절받은 애 얼굴을 이렇게 따가지고 이제 그 여자 거짓몸에 이렇게 합성해서 막 이렇게 어.
자동에다가 넣고 이렇게 돌린다든지.
애들이요?
애들이. 네.
디지털 그거는 엄청 충격적일 것 같아요. 진짜 저 애들이 자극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엄청.
아니 저는 어른들한테도 필요한 것 같아요.
어른들.
이럴 땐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야 되는구나를 배우면 딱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당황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필요성에 비해서 너무 인프라가 없다 그래야 되나? 선생님이 현저히 너무 적은 분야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방송으로 좀 이제 엄마들, 아빠들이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죠.
올바른 성교육 가이드.
마법의 성!
아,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
아, 아직 몰라도 될 나이인데.
아, 첫 단어가 저걸로 나간다고?
저 얘기를 어디서 들었을까? 뽀뽀하고 이런 건 본 적 있잖아. 그러면 애기가 생기는 거야.
못 배운 사람 같이.
지금부터라도 배우면 돼요. 칠월 십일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자, 맛보기 영상으로 정말 궁금증이 더 많아지셨을 것 같은데요. 본격적으로 가족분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마법의 성이 어떤 방송인지 그리고 출연자분들의 매력이 뭔지 좀 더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니, 우리 그 아이들한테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부모님이 같이 성교육 프로그램에 나가자. 전 국민이 다 볼 수 있는 방송 프로그램 나가서 성교육을 받아보자.
어.
이런 제안을 들었을 때 이준이 어땠어요? 아, 나 지금 어, 예민한 열두 살인데 엄마랑 같이 어?
성교육 프로그램에?
성교육을 받을 수 있을까?
어.
이런 생각 했어요?
어, 처음에는 그 학교에서 한 번 받긴 했었는데 그 다음에 어, 아직 조금 배워가지고 모르는 것도 많아가지고 엄마가 같이 나가자 그래서 나갔어요.
음. 그래요.
어.
물론 이제 공교육에서 어느 정도 어, 성교육을 하긴 하지만 좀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태훈이는 어땠어요?
처음에 아빠 촬영한다 했을 때 긴장되기도 했고 재밌을 것 같기도 했어요.
어, 사실은 태훈이가
음.
음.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 올 때마다 굉장히 새로운 정보를 듣고 가죠?
네, 근데 다 까먹어가지고.
네.
어, 태훈아.
그래요.
서영이는 아, 우리 아이들 중에 가장 어, 맏인데 어땠어요?
제일 예, 맞이에요. 우리 예, 식구들 중에서.
처음에는 좀 민망할 것 같아서 나오기 싫었는데 그냥 서, 서빈이랑 아빠랑 추억도 쌓- 쌓고 용돈도 받고 좋을 것 같아서.
음. 아, 용돈이 포인트였군요.
아하. 예, 아이들에게도 출연료가 나가니까요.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네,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서빈이는 어때요? 처음엔 섭외 받고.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즐기다 갈려 했는데요.
어.
아빠가 잘하면은 뭐 준다 해가지고.
예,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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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아, 진짜?
용돈, 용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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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박이구나.
그게 아니에요.
오, 액수가 큰가 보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거죠, 뭐.
보시다시피 우리 아이들이 너무 순수해요. <laughs> 네. 우리 모아는 어땠어요? 나가면 재밌겠다 싶었어요?
저쪽 쳐다보시고요.
응. 아니야. 모아가 즐거워하고 있어요. 어.
사실은 예, 이렇게 오- 오면서 이제 질문 받았을 때 어떤 대답을 할까? 네. 엄마랑 같이 하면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웃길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네. 왜냐면 이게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 나도 어려운 성교육을 부모님과 같이 듣는다?
예.
이게 사실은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음.
네.
아이들이 부담을 느꼈던 것만큼 또 <laughs> 우리 부모님들도 굉장한 부담이 있지 않았을까.
네.
첫 어, 녹화를 마치고 느낌이 어땠는지, 그리고 섭외를 받으셨을 때 어땠는지 우리 부모님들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처음에 섭외 받고.
네.
솔
아까 네, 그 순서대로 갈까요? 계속? 네, 우리 안재모 씨.
솔직히 야, 씨, 방송에서 뭐 말이 돼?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성교육을 한다고?
어, 성교육을? 어떠셨어요? 처음에 섭외 연락 받았을 때?
사실 요즘 제가 이제 중학교 들어가고 초등학교 육 학년이 돼서 이제 슬슬 그 성교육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씩 이제 알려줄 때가 됐는데 이걸 어떻게 알려줘야 될지 몰랐어가지고 처음엔 당황을 좀 많이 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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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요런 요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우리 같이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음.
아빠가 너희들한테 알려주기 너무 민망해.
음.
근데 선생님이 나오신대, 전문 선생님께서. 그래서 너희들 나가보면 어떨까? 어, 좋아.
어? 어.
그랬어요.
어.
그 다음에 서영이도 처음에는 갸우뚱했다가 아, 민망할 것 같은데?
좋아. 아.
했다가 갑자기 얘가 아빠가 용돈 준대.
아하.
어, 그럼 나 할래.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지. 예. 근데 사실 막상 나와보니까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프로그램이었다.
맞아요.
예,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서영이, 서빈이는 어땠어요? 첫 녹화 마치고 느낌이 어땠어요?
생각보다 좀 편한, 편하게 촬영해서
음.
어.
긴장도 좀 풀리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첫, 첫 발을 떼기 전에는 막연하고 좀 두려웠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렇게 숨겨야 될 부분도 아니고 그거를 직접 느낀 거죠.
네.
준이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처음에 녹화 딱 하고 나서
네.
느낌이 어땠어요?
그냥 딱 떠오른 첫 번째 느낌.
그냥 어 그냥 그랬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그래요.
그냥 그랬던 것
애기들 대답을
큰일이네. <laughs> 이거 큰일이다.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다.
우리 에바 씨는 처음에 섭외 전화 받고 어땠어요?
네.
성교육을?
저는 사실 성교육에 대해 관심이 좀 많고 어, 책도 읽고 그랬었는데 친한 성교육 선생님이 계세요.
음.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 섭외가 왔는데 제가 혼자 나가는 게 아니라 아들이랑 같이 나가야 된다.
오.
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더니 어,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 근데 저는 괜찮은데 아들이 좀 걱정되더라고요.
어.
살짝 사춘기 시작했으니까.
어.
근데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안 한다고 했는데 좀 생각해보고 또 학교 선생님도 좋은 기회이니까 해보라고 하셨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결정해서 나왔는데 한 번 나왔더니 또 가고 싶다고 계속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요.
우리 김영 씨는 어땠어요? 처음에 섭외 연락을 받으시고.
원래 처음에는 좀 성이라는 게 좀 어른들도 그렇고 낯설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망설였었는데 원래 그 저희 큰 딸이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데 원래 나오려면 이제 그 딸이랑 나오고 싶었는데 지금 컨디션 난조로 <laughs> 네.
제구력이 잘 안 되나요?
네, 지금 사춘기 컨디션 때문에 그렇게 나올 수는 없고 그래서 태연이한테는 일부러 말은 안 했어요.
아하.
이야기를 해도 모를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어, 아빠가 이렇게 같이 가자 그랬더니 맛있는 거 사주면 갈게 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같이 온 케이스죠.
네.
근데 태훈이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누나에게 필요한 정보가 좀 있는 것 같은데를 알고 있는 것 같은 게 중간중간 누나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렇죠?
누나한테 필요한 게 아니라 아, 마, 아빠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오, 맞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잡았어요.
맞아요.
네.
우리 마법의 성은 어른들에게도 더 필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들을 교육하는
그럼요.
음.
부모님들을 위한 방송이기도 해서.
맞아요.
네.
맞아.
미려 씨는 어땠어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열한 살이다 보니까 이제 슬슬 이 차 성징이 올 거 아니에요. 그 변화무쌍한 시기에 제가 뭐 평소에도 이 성에 관련된 부분은 좀 약간의 반전문가 정도로 아이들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거침없이 해주거든요.
네.
왜 그렇게 했느냐? 저는 이제 어렸을 때 이런 성추행도 많이 당해보고 어, 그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 우리 아이들한테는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되게 성교육을 서슴없이 하거든요.
적극적으로 하시는 편이에요.
어, 어, 적극적으로.
네.
근데 과연 내가 한 아이들한테 하는 방식이 이게 맞는 것인지 와, 이 프로 정말 잘생겼다.
맞아요. 음.
어.
맞아요.
내가 과연 나가서 이 프로랑 자- 잘 맞는지, 그리고 내가 우리 아이들한테 잘 하고 있는 건지 확인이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음. 어. 맞아요.
아니 근데 말씀 너무 잘하신 게 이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걸 알아두셔야 돼요. 저 이거 하면서 제일 놀랐던 거는 우리 때 배웠던 내용과 차이, 깊이
음.
음.
다 달라요. 다 다른데 그중에 가장 충격인 건 아예 몰랐던 내용이 새로 생긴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음.
그러니까 시대가 달라졌어요. 이게
음.
음, 맞아.
한 세대에서 뭐 큰 차이가 있겠어라고 하는데 아예 이 모든 문제가 이, 벌어지고 있는 필드 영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대처 방안을 알 수가 없어요.
맞아.
근데 여기서 선생님들이 다 알려주니까 뭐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서 자녀 성교육에 있어서만큼 이거보다 확실한 솔루션은 없지 않을까라는 제가 감히 단언컨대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들도 이 프로그램 하면서 야, 우리 때 받았던 성교육이랑 내 아이들이 받는 성교육이랑
음. 음.
음.
차이점이 너무 큰데? 하는 게 분명 있었을 거예요.
음.
어, 어떤 부분이 가장 컸어요?
맞아.
일, 저는 일단 그 사이버 성폭,
그래.
음.
성폭력? 성폭행 그런 거를 아예 그런 거를 모르는 세대여가지고 어, 인터넷상을 그 세상에서 어떤 일이 생기고 있는지 아이들이 어떤 거를 지켜야 되는지 이런 거 아예 몰라서
맞아요. 음.
음.
어, 여기 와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친, 어, 이 친구들이 게임 하든지 온라인에서 뭐 나이, 성별, 학교 이런 거 절대 이야기하면 안 되고 뭐 사진이나 영상 이런 거 보내면 안 되고 이런 거를
음.
맞아요.
제가 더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완전히 우리 시대랑 달라요.
맞아요.
맞아.
안재모 씨는?
뭐 저희 때는 어떻게 남녀가 만나고 뭐 이런 게 그냥 어떻게 아이가 생기고 이런 게 그냥
그래요.
음.
성교육이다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요즘 아이들은 성에 접근하는 방식도 다르고
음.
네.
또 생각하는 그 개념의 차이도 달라서 예, 어떻게 뭐 성놀이?
시기도 다르고.
놀이라는 게 그런 거를 정확하게 꼬집어서 잘 알려줘야겠다.
그렇죠. 네.
요즘 문화에 따른 요즘 아이들에 따른 성교육이 필요할 것 같아서 꼭
음.
성놀이가, 성놀이가 뭔지 모르실 겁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궁금,
방송 보시면 아세요.
음.
와, 정말
궁금하시죠?
예.
충격이에요, 충격.
방송 보시면 다 나와요. 다 나옵니다.
네.
진짜.
왜 저를 쳐다보세요?
음.
전 성놀이 한 적 없어요.
어.
네. 우리 김병현 씨는 어떤 차이를 느끼셨어요?
<laughs>
내가 받았던 성교육과.
아, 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운동만 해서 이렇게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냥 선배들한테 배웠다고 이제
음.
맞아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근데 지금 와서 딱 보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나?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도 해주고 낯설지 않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방법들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게 좀 터득해 나가는 거, 그런 방법을 좀 배웠다라는 거 하고, 그리고 요즘 이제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예전에 항상 성이라는 거는 숨겨져 있고 뭔가 들춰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바뀐 게 아이들한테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배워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지 않나,
네.
음.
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때랑은 다르게 뭐 이렇게 바로 앞에서 뭐 이렇게 까꿍 하셨다면 우리 애들은 정말 이런 핸드폰으로
음.
음, 음, 음.
그냥 무, 무방비 상태에서 까꿍 아저씨가 사진을 보낸다거나.
무작, 예. 무작위로.
어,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오히려 더 위험하지 않나.
예.
음.
이 너무 다양한 부분에서 아이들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만큼 위험 요소도 큰 것 같은데 이 정말 디테일하게 성교육도
네. 네.
맞아요.
성교육을 받으면 또 뭔가 이렇게 뭔가 더 이렇게 또 막 이렇게 넓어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사회까지밖에 지금 녹화를 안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사회만으로도 저희는 많이 놀랐잖아요.
음. 음.
근데 앞으로 이게 레귤러가 돼서 더 많은 사건을 접하고 더 많은 이 성교육과 관련된 정보들을 얻는다면 우리 사회는 살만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음.
예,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했어요, 저는.
네.
음.
그러니까 저희 우리 프로그램이 그 성을 다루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애들 데리고 너무 자극적인 방송 만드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음.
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디테일하고요. 들어보시면 한 번에 이해가 될 만한 이야기들만 저희가 하고 현재 우리 아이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문제를 가지고 법적으로도 이야기를 나누고 또 아이들의 이야기도 직접 듣는 방송이어서 아마 들어보시면 아, 성이 이렇게 심플한 거였구나.
맞아요. 음.
이렇게만 해줘도 되는 거였구나. 또 어른들에게는 아, 이렇게 해줘야 길잡이가
음.
그렇죠.
되는구나를 분명히 교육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 프로그램 이제 홍보 기사가 나간 후에 이 채널 이 마법의 성 인스타그램에 관련 질문이 엄청나게 많이 달렸다고 하는데
네. 음.
오.
저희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녹화를 하면서 선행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학습한 내용들을 저희가 기반으로 해서
음.
네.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음. 어, 자, 미려 씨에게 좀 질문을 해볼게요.
네네.
네.
성교육 수위에 대한 질문이 많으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자세하게 알려줘야 되나요?
음.
그러니까 애들마다 다른 것 같아요. 모아랑 지금 태훈이랑 동갑인데도 예, 저는 조금 약간 속도가 좀 빨랐던 것 같아서.
열한 살이에요. 네. 네.
음.
<laughs>
선행학습 수준이에요.
음.
아, 왜냐면 내가 겪은 걸 안 겪게 하고 싶으니까.
<laughs> 어, 맞아요.
근데 이게 또 과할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마다 그런 성향 차이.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미디어에 노출이 잘 안 된 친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솔직히 그리고 내 자식은 내가 더 잘 알기 때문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차근차근 눈치껏 <laughs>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저는 그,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성관계가 뭔가요? 라는 질문에 선생님이 대답하시는 그 한 문장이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구나.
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맞는 말이어서.
음.
근데 너무 심플해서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어른들 기준에서 그러니까 성관계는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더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음.
또 질문에 대해서 우리 출연자들이 답을 좀 해볼까요?
네. 자, 다음 질문을 그러면 우리 안재모 씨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아이들 성교육 시작 나이, 시작 나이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주시죠.
보통 아이들의 이제 그 발육 속도라든지 뭐 받아들이는 이런 그 나이에 따라 좀 달, 달라지겠지만 한 오 학년 때부터는 슬슬
음. 음.
음.
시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래야지만 오 학년, 육 학년 단계별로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이미 초경이 다 시작했을 나이이기도 하고 제일 중요한 시기라고 봐서 오 학년 때부터 차츰차츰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흠. 음.
네.
음.
질문이 너무 많습니다. 이제 더 세 번째 질문도 있는데 에바 씨께 한번 드려볼게요.
네.
어, 우리가 이제 방송을
방송을 하면서.
음.
하면서 성교육 많이 우리도 받았잖아요.
네.
에바 씨가 기억하는 지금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야, 이거는 내가 꼭 공유하고 싶다 하는 성교육 내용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까요?
음. 저는 온라인이나 디지털 쪽이 너무 새로워서 관심 있게 좀 배우고 있는데 그 선생님이 알려주신 것 중에 뭔가 사건이 있었다.
맞아요.
예를 들면 뭐 누가 내 엉덩이를 만졌다.
음.
그랬을 때 이게 제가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 문자를 보내서 사과를 받든지 해서 이제
그렇죠.
음.
증거를 남겨야 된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증거도 남고 아니면은 사과를 받고 그냥 그 거기서 끝낼 수도 있고 이런 거를 배워서 꼭 다른 부모님, 뭐 다른 아이들한테도 알려주고 싶어요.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우왕좌왕하기 쉬우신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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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시라고 제가 또 학폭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변호사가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같이 저 녹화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꿀팁 진짜 많이
네.
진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병현 씨와 태윤이에게 질문할게요. 마법의 성 관전 포인트를 꼽아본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마법의 성은 엄마 아빠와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건강한 프로그램이다.
음.
음.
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세요.
네.
네.
음.
음, 태윤이는 뭘 우리가 집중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빠가 되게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이 되게 재밌었어요.
어.
어, 그랬구나.
음.
<laughs> 네.
그래요. 그리고 태윤이도 집중해서 봐주시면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펼쳐집니다.
그래요. 우리 아이들의 맹활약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마법의 성 온라인 제작 발표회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마법의 성은 십일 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방송이 되고요.
네. 자, 성교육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되는 엄마 그리고 아빠 또 가족분들에게 정말 쉽고 유익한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본방 사수 해주시고요. 또 재방을 통한 복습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매회 정말 새로운 이야기와 더, 더, 더 알아야 되는 많은 얘기들이 계속되니까요. 많은 관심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좋은 기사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중요합니다.
네.
어쩌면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아이들의 성교육.
네, 마법의 성이 함께 해결해드립니다.
네.
마법의 성 제작 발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많은 관심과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관부!
망관부!
만관부!
망관부! 망관부.
요즘은 이 성교육을 사교육으로 커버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야, 성교육 과외가 있대, 과외.
그 요즘 청소년들이 관련된 성범죄들이
어떤 사람들이 아, 섹팅하고 싶다. 몸 사진 보내더라고요, 갑자기.
저걸 게임하다가 저런 얘기를 한다고?
실제로 현장에선 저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외국인들이 막 팔을 걸고 나랑 친구하실? 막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어, 뒷골 땡기는데 막.
아, 진짜 혈압 올라요.
그걸 통제할 수 있는 방법 자체를 모르니까.
욕을 하고 이상한 얘기하고 그럴 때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온라인 구름이라고 해서 어디서든 가능한
관심 없음 이런 걸 누를 수 있는.
어, 나도 몰랐네, 그 방법을.
이 방송을 교육부 장관님께서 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즐겨봐 E채널.